이 세 가지만 하면 여러분들도 절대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하실 수 있겠다 말씀드립니다. 네, 오늘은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부동산 경매는 뭐 여러 가지 유튜브, 블로그, 뭐 여러 가지 채널들이 있지만 딱 이 세 가지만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실패하지 않는 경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함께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부동산 경매 딱 세 가지만 알면 된다. 뭘까요? 첫 번째, 권리분석. 권리분석. 두 번째, 시세 파악. 세 번째, 현장 답사를 꼭 하셔야 되는데요. 권리분석에는 먼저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자, 임차인이 없다는 얘기예요. 임차인이 없으면 어, 특별히 안에서 문제될 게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는 거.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정도는 아실 수 있다. 그렇죠? 말소 기준 권리가 있는데요. 어, 저당, 근저당, 압류, 가압류, 담보가등기, 강제기미 개시 결정 등기, 전부 전세권 이 일곱 가지보다 먼저 전입을 하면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고요. 그 이후에 전입을 하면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인데, 대항력이 없는 임차인 정도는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시면 충분히 아실 수 있고요. 또한 기타 재산 공매, 다음 시간에 공매에 대해서도 한번 설명을 드릴 일이 있을 것 같고요. 자, 권리 분석이 끝나고 나면 두 번째는 시세 파악 하셔야 되고요. 세 번째는 현장 답사 가셔야 되는데, 시세 파악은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실제 나와 있는 매물이 얼마 정도에 나와 있는지를 정확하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해서 네이버 부동산은 호가다, 그쵸? 그냥 집주인이 팔고 싶은 금액에 내놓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믿으시면 안 될 것 같고요. 또한 케이비 시세나 아파트 실거래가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실제 내가 경매를 낙찰받았을 때 얼마에 팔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또한 대출이 얼마 정도 나오는지 가능 여부를 확인하시고 입찰을 보셔야 되는데, 권리 분석하고 시세 파악하고 현장 답사하는데 어느 것 하나 소홀히 해서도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현장 답사를 갈 때는 점유자가 누군지, 현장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또한 부동산에 급매가 있는지를 파악해 보시면, 어, 여러분들 충분히, 어, 금액을 확인하셔서 입찰을 보실 수 있고요. 권리 분석, 시세 파악, 현장 답사 이 세 가지만 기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물건으로 한번 같이 보실 건데요. 부산 북구 화명동에 있는 화명동 대림타운 아파트고요. 실제 물건이 아파트의 이십팔 평형 아파트입니다. 자, 감정금액이 이억 칠천이백만 원의 감정이었는데 부산은 한 번 유찰되면 삼십 퍼센트씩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억 구천사십만 원의 경매가 진행된다라는 사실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자, 그럼 물건을 찾았으면 거기에 권리가 어떻게 되었는지 확인을 해볼게요. 자, 권리 분석을 하려고 하면 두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요. 임차인의 현황과 등기부 등본의 현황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임차인이 없다, 그쵸? 임차인이 없으며 전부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권리상 아무런 하자가 없는 거고요. 등기부 등본의 현황을 봤더니 근저당, 위드 파트너스가 근저당이 되어 있고요. 이후에는 특별한 권리가 없습니다. 그러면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 이후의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분석을 했는데요. 어, 분석을 하고 나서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법원에서 제공하는 매각 물건 명세서를 꼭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내용에 보시면 최선순위 설정일자, 말소 기준 권리가 되죠. 그래서 최선순위 설정일자 이후의 모든 권리들은 지워진다라고 법원에서 서류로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답니다. 그러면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소유자가 점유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권리상 아무런 하자가 없다. 그쵸? 그러면 본건은 실제로 시세를 파악해 봤을 때 충분히 수익이 된다 그러면 입찰 보셔도 되는 아무런 하자가 없는 물건입니다. 자, 시세를 파악해 봤더니 이십팔 평형에 거래가 되는 게 이억 오천, 이억 사천오백, 이억 사천구백 이렇게 거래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싸게만 낙찰받으시면 수익이 될 수 있는데요. 본건이 실제로 얼마에 낙찰되었는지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두 명이 들어왔고요. 기장군에 사시는 김 회원님이 이억 천육백구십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감정가가 이억 칠천이백인데 이억 천육백에 열두 명이 들어왔으니 충분히 싸게 잘 받은 것 같고요. 이제 낙찰 받았으니까 명도하고 수익화까지 시키는 것을 다음번에는 좀 더 자세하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경매에 대해서 나눠봤는데요. 권리분석, 시세 파악, 현장 답사 이 세 가지만 하면 여러분들도 절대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하실 수 있겠다 말씀드립니다. 다음번에는 현장에서 어떤 것들을 체크해야 되는지도 정확하게 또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